육십팔 세 정옥순 할머니에게 숨겨진 놀라운 과거가 있었는데요. 따뜻한 시골 마을의 정옥순 할머니. 이십 년째 경로당 봉사활동을 하는 모범 할머니로 유명했습니다. 하지만 집에서는 며느리 영미의 괴롭힘에 시달리고 있었어요. 영미는 늘 시어머니를 무시하며 집안일만 시켰습니다. 그때 대학생 손녀 지민이 미용학과 실습 때문에 한 달간 지내러 왔어요. 지민은 할머니가 혼자 거울 앞에서 공중에 뭔가를 그리는 이상한 행동을 목격했습니다. 마치 누군가의 머리를 다듬는 듯한 정교한 손놀림이었어요. 다음 날 할머니 방 청소를 돕던 지민이 오래된 서랍에서 낡은 상자를 발견했습니다. 안에는 바래진 사진들과 녹슨 가위, 그리고 놀라운 명패가 들어있었어요. 꽃신 미용실 원장 정옥순. 사진 속 젊은 할머니는 하얀 가운을 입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당당한 모습이었어요. 영미가 이 사실을 알게 되자 더욱 심하게 괴롭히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우리한테 도움이나 되셨어야지. 결국 옥순은 이십 년간 이어온 경로당 봉사활동마저 포기해야 했어요. 지민은 할머니의 옛 제자인 미용실 박 실장을 찾아갔습니다. 선생님은 이 동네 전설이었어요. 서울에서도 손님들이 찾아올 정도였다니까요. 집에 돌아온 지민이 부탁했습니다. 할머니, 제 머리 좀 해주세요. 사십 년 만에 다시 가위를 든 옥순. 놀랍게도 손이 완벽하게 기억하고 있었어요. 지민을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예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마침 동네 부동산 윤 사장이 새 미용실 원장을 제안했어요. 하지만 가족들은 강력히 반대했습니다. 나이도 나이인데 무슨 미용실이에요. 옥순은 포기하려 했지만 남편 순남이 따뜻하게 격려해 주었어요. 당신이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해요. 지민도 친구들을 불러서 할머니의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모두 완전히 달라진 모습에 감탄했어요. 드디어 용기를 낸 옥순. 미용실 개업일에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정옥순 선생님 돌아오셨다며요. 첫 손님부터 대성공. 사십 년의 공백이 무색할 정도로 완벽한 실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영미도 미용실을 찾아왔어요. 박 실장이 말했습니다. 선생님이 사십 년 전 최고 미용사셨어요. 그 돈으로 지금 집도 사시고 자식들 교육비도 다 대셨다고요. 영미는 깜짝 놀랐습니다. 시어머니의 진짜 모습을 전혀 몰랐던 거예요. 그날 저녁 영미는 진심으로 사과했고 옥순도 따뜻하게 용서해 주었습니다. 한 달 후 꽃신 미용실은 동네 최고 인기 미용실이 되었어요. 옥순은 매일 거울을 보며 혼잣말했습니다. 정옥순, 아직 늦지 않았구나. 육십팔 세의 새로운 시작. 꿈을 이루기에 늦은 나이는 없었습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새로운 시작은 언제든 가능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도전을 꿈꾸고 계신가요? 공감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